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렛츠런파크 제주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그리고 안쪽으로 한복판 사 번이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. 팔 번, 사 번 그 안쪽 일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갑니다. 안쪽에는 일 번과 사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일 번 백호군주, 사 번 삼다부에 두 마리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팔 번 한라신화가 따라붙고 있고 그 안쪽 이 번이 가세합니다. 이 번 새벽바람이 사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일 번 백호군주, 사 번 삼다부에 팔 번 한라신화 세 마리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 이 번 새벽바람이 안쪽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십일 번 영상신호, 십이 번 철옹성이 가세합니다. 일 번과 팔 번 싸움이 이어집니다. 그러나 선두는 팔 번 한라신화가 조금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사 번이 뒤로 밀리면서 안쪽 일 번이 이 위까지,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 십이 번 철옹성이 삼 위까지, 사 번 아, 삼다부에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오 번과 바깥쪽 십일 번이 안쪽 사 번과 서 오 위권 유지, 뒤쪽에서는 이 번과 육 번 주위로, 후밑쪽에서 삼 번, 칠 번, 삼 번, 구 번, 칠 번, 십 번이 따라붙습니다. 일 번, 팔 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사 코너 승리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일 번 백호군주, 팔 번 한라신화 두 마리의 선두 접전, 그 뒤쪽에서 십일 번 영상신호가 바깥쪽 따라붙고 있고 오 번 절대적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오 번과 십일 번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 육 번 일대 태수가 바깥쪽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 팔 번 한라신화 잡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백호군주와 바깥쪽에는 오 번, 육 번의 역주가 돋보이고 그 안쪽으로 다시 십이 번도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오 번 절대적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안쪽에는 일 번 백호군주가 선두, 오 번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안쪽 십이 번 철옹성과 육 번 일대 태수의 삼, 사, 이, 삼, 구 번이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일 번이 잡고 있습니다. 일 번, 오 번 두 마리 싸움에 육 번 삼 위까지 일 번, 오 번, 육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이백 미터 육 경.